야, 카드 긁는 재미에 푹 빠진 사람들, 혹시 카드값 때문에 숨막히는 기분 느껴본 적 있어? 그런 당신을 위한 오늘은 카드매출 대출에 대한 모든 것을 탈탈 털어보는 시간을 갖겠어. 카드매출 대출? 이름만 들어도 뭔가 복잡해 보인다고? 걱정 마. 내가 쉽게 풀어줄게. 카드매출 대출 그게 뭔데? 일단 카드매출 대출은 말 그대로 카드 매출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거야. 쉽게 말해. 야, 나 카드 매출로 돈 벌 거니까 그거 믿고 돈 좀 빌려줘 하는 거지. 주로 사업자, 특히 자영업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야. 왜 카드매출 대출을 사용할까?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꽤 유용하거든. 일반 대출보다 심사가 덜 까다로운 경우도 있고 빠르게 돈을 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그럼 무조건 좋은 거 아니냐고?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니지. 카드매출 대출의 함정. 100일에 나눠서 매일매일 상환 처리가 되어야 해. 자동 상환이 이루어지니까 일일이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한번 올라타면 내려오기 힘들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 카드매출 대출 똑똑하게 사용하는 법. 꼼꼼한 비교는 필수. 여러 금융기관의 조건 등을 꼼꼼하게 비교해봐야 해. 무리한 대출은 금물. 갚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빌려야지. 빚은 빚을 낳는다는 거 명심 또 명심. 전문가와 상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금융 전문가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좋아. 마무리. 카드매출 대출 잘 사용하면 윤활유가 될 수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늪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 똑똑하게 사용해서 카드값 걱정 없는 행복한 소비 생활을 즐기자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 안녕. 돈을 버는 채널 비즈머니랩.